안녕하십니까. 저는 양산에 있는 천왕대신 양산 꽃법사 김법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저희들이 이번에 그 2020년 빈델 무속인 특집에 오늘 이 유튜브를 찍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제가 한 가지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2020년 국내 전체 경기에 대해서 말씀 좀 해주십시오.
2020년 다가오는 경자년에 참 국내 경기의 흐름을 보면은 지금 역시도 굉장히 힘들게 흘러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또 해가 바뀌어서 경자년이 온다고 해도 아직까지는 그 어떤 정치의 변화라든지 경기의 흐름을 봐서는 크게 더 나아진다고는 뭐 장담하기는 힘듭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2020년도는 많은 분야가 있는데 어떤 분야가 좀 부각을 나타내고 좋을 것 같습니까?
네네. 2020년 경자년이라 지금 뭐 우리가 흔히 이제 크게 분류를 봐서는 뭐 조선업, IT, 뭐 일반 뭐 소상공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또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2020년 경자년에는 그래도 또 앞으로 우리가 건강에 대해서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에 건강 사업도 저는 건강업도 나쁘지 않다고는 봅니다.
의료사업이나 실버사업 쪽에 괜찮다.
의료 실버 사업도 예.
예, 예. 그러면 우리가 국내에 보면 내년에 2020년도에 어떤 분야가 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사고수가 좀 있을 것 같습니까?
참 2019년도도 다사다난했는데 그 전자에서도 우리가 해상업이나 또 배로 인해서 많은 또 뭐 인명사고, 물적사고가 참 많았습니다. 많았는데 2020년 경자년에는 또 물론 모든 게 우리가 조심을 해야 되겠지만은 그 우리가 하늘의 운기, 우리가 하늘, 우리 항공이나 이런 부분에 조금 조심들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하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예. 하늘에 어떤 문제가 좀 있을 것 같다.
예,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지금 뭐 우리 글로벌 경기나 국내 경기가 상당히 악영향인데, 그래도 내년에 자기 분야에 오랫동안 했던 분들, 그런 분들이 만약에 이어서 자기 창업을 한다면 이 경기 나쁜데도 성공할 수 있습니까?
네네. 물론 개개인은 이제 또 능력도 있고 자기 노하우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떤 분야에서 자기만의 또 색깔을 가지고 또 뭐 적은 일을 하더라도 그 뭐 특히 요즘 외식 문화도 많이 그 선호를 하기 때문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특별한 것만 개발을 잘 하신다면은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자기 분야에 오랫동안 한 분들은 창업을 해도 얼마든지 성공할 수 있다.
물론 이제 자기만의 노하우가 또 있어야 되겠죠.
네네네. 어렵지만은 그래도 자기 분야에 했던 분들은 괜찮다는 이야기 아니에요. 그죠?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좀 우리 대중들한테 우리 법사님이 꼭 이렇게 많은 대중들한테 해주고 싶은 이야기 있으면 말씀 좀 해주세요.
예. 어쨌든 2020년도 다가오는 경자년에는 여러분들 가정에 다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고, 또 정말 우리가 잊고 살아가는 게 너무나 많습니다.
네.
가장 가까운 내 주위에 가족들 정말 따뜻한 말 한마디,
네. 네.
아들은 부모님, 아들, 딸은 부모님한테 정말 감사하다는 말 한마디, 부모는 자식한테 내 자식으로 태어나줘서 고맙다는 말 한마디, 또 주변에 뭐 지인들한테도 항상 힘이 되어줘서 고맙다는 말 한마디, 그 말 한마디면은 2020년 경자년이 더 밝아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우리 모든 이가 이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 말 한마디가 모든 것을 만상행동하게 만들 수 있다.
네. 네.
예, 예, 예. 좀 이 영상을 보고 많은 우리 대중들이 우리 선생님한테 좀 문의하고 싶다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끝으로.
저는 이 영상을 보시고 저한테 문의를 해주신다면 더없이 감사하고요.
예.
또 정말 제가 필요한 곳이라면은 제가 언제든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있고 또 찾아와 주시면은 부족하지만 성심성의껏 여러분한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